네, 안녕하세요. 최동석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주말 지나면, 주말 지나면 월요일 지나서 화요일 날 이제 대선 선거일이 디데이가 됩니다. 비전 전략 조직. 이것은 이제 우리가 선발한 일꾼들이 만들어서 국가를 운영하게 되죠. 그런데 사실 비전 전략 조직을 세팅하는 거는 국민이 하는 거지 그 정치인들이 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그걸 잘 몰라요. 그래서 주권자의 열망과 헌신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그런데 아, 샤프라님, 건민내 모든 분 항상 건강하실 기원드립니다. 최 박사님 안녕하시지요. 하얀쪽배님 안녕하세요. 건민내 여러분, 소장님 어깨 통증으로 힘드심에도 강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건민내 회원 많이 늘어야 할 텐데. <laughs> 예, 많이 늘어나야 할 텐데. 최상홍님 안녕하세요. 맑음 일오삼님 반갑습니다. 하하님, 팔이 좋아지셨다니 다행이지만 말끔히 나아지기를 소망합니다. 네. 에, 메구미님, 네. 안녕하세요. 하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원정님, 아, 오늘은 어깨, 어깨에 관심이 많으시죠? 어제 <laughs> 어깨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왼팔을 오른팔에다 갖다 넣어서 오른팔을 들어 올려야, <laughs> 왼팔이 오른팔을 들어 올려야 움직였는데 지금은 아파서 옛날엔 그, 그랬죠. 처음에는. 근데 오늘은 자기 스스로 약간 올립니다. 자기 스스로 오른팔이 스스로 약간 올립니다. 그런데 많이는 못 올리고요. 그러니까 통증이 있어서 못 올리는 겁니다. 근데 통증이 이제 사라지겠죠. 언젠가. 그래서 통증이 사라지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뭐 그 독일에서도 그렇고 의료 시스템에, 현대적인 의료 시스템의 혜택을 참 많이 본 사람입니다. 강철 체질이 아니라 우리 어머니가 늘 저보고 하는 얘기가 넌 어려서 못 먹고 커서 그렇다. 그리고 너는 항상 그 사지를 풀로 해붙인 것 같다. <laughs> 그러셨어요. 음, 실제 그렇습니다. 이게 풀로 해붙이는 바람에 여기에 그 이 어깨, 오른쪽 어깨에 그 석회가 들어간 모양입니다. 풀로 해붙인 데라서 쉽게 석회가 <laughs> 앉아가지고 이렇게 고통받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조금 무리하면 그냥 알아 눕는, 눕는 그 평생 그래 왔습니다. 그런데 뭐 어디 그 뭐라 그럴까요? 뭐 어디 지병 같은 건 없습니다. <laughs> 당뇨, 뭐 또 뭐 있죠? 그 콜레스테롤, 또 뭐 그 혈압, 그 정기적인 신체 검사, 그 우리 국민건강보험에서 하는 거 거의 이 년마다 해도 똑같은 게 하도 나와서 그동안 한 팔 년간 안 했는데, 작년이죠. 작년에 했더니 팔 년 전에 한 <laughs> 검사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질병이 없는 거야. 그런데 아파. 그리고 뭐가 무리하면 피곤해가지고 피곤이 안 풀려. 그 증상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사실 젊었을 때는 그런 걸 잘 모르고 지냈죠. 근데 나이가 드니까 이제 그렇게 더 어려워집니다. 하여튼 이제 나을 거니까요. 아, 아, 안나비님, 네, 아, 약골이셔. <laughs> 약골이라고 말하기는 그렇고 강골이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백희님, 아, 레몬, 시, 신선한 야채, 과일 많이 드셔야 된다고 지난 강의 때 다른 건민내 동지분들이 <laughs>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내가 이제 건민내 한 만 명 이상 되면 전국 조직을 만들어서 그 시의원, 도의원, 국회의원들 어떤 사람을 어떻게 뽑아야 되는지를 여기서 다 배우시고 거기서 서로 토의하면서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그게 꿈인 거예요, 저는. 왜냐하면 결국 정치가 썩어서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렇지 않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같은 사람이 대통령으로 뽑히는 순간 저는 큰 충격을 받았고, 그래서 이걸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하다가 유튜브 하시라. <laughs> 제자들이 유튜브 해라. 페이스북 밤낮 해봤자 소용없다. <laughs> 유튜브 해라. 그래서 그럼 유튜브 한번 해보자. 이게 될려나 안 되려나 모르겠지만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게 그 윤석열 때문에 사실 유튜브 한 거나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 다른 이유도 있지만. 그래서 해보니까 이제 그 뭡니까? 이제 제 신체도 이런 주기에 거의 적응이 되고 리듬이 맞아들어서 빼놓지 않고 제가 몸이 성한 한 빼놓지 않고 계속 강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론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인사조직론이. 그렇게 뭐 그 아이티 분야처럼 그 에이아이처럼 뭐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거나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인간은 고대 시대에 <laughs> 있었던 인간의 모습이 오늘날에도 거의 똑같고, 다만 기술이나 지식 발전에 따라서 문명이 발전했기 때문에 옛날에 했던 것들이 점점 점점 이제 현대에는 맞지 않고 새로운 지식들이 늘어나지만 에이아이처럼 그렇게 뭐 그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진 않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습이 그런 거죠. 또 인간이 살아가는 조직의 세팅도 그렇게 획획 바뀌진 않기 때문에 저한테는 딱 알맞은 학문입니다. 그래서 이, 그, 그렇게 또 어려운 학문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면, 공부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재미없으니까 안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게 황무지처럼 그, 아, 황무지처럼 돼서 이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지금 강의를 지금까지 하게 됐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최근에는 또 제가 쇼츠까지 만드는 법을 배워가지고 쇼츠를 제 나름대로 만들어서 올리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기 구독자도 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구독자 느는 건 좋은데, 아, 권민내 회원이 많이 늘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 전, 전국의 정치인들이 정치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또 그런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정치판에 들어와서 나라를 발전시키는 비전과 전략의 조, 전략과 조직을 잘 세팅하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국민이 비전과 전략과 조직을 세팅하는 것이지 일꾼들이 하는 게 아니라는 점, 그거 분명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한미순 선생님이 독일, 독일 분이시죠. 한국 이름은 독일인데 독일 이름은 이제 남편이 독일인이라 남편 이름을 따서 독일 이름은 조금 다릅니다. 어, 굉장히 전남, 전남에서 출생하셔가지고 육십이 년생이신데 출생하셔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여튼 육십이 년생이면 그 이재명과 비슷한 또래죠. 이재명이 실제로는 육십삼 년생인데 호적에서는 육십사 년생으로 돼 있죠. 호적에는 육십삼 년생인데 저도 <laughs> 오십오 년생인데 호적에 오십육 년생으로 돼 있죠. 어, 그 한미순 선생이 육십이 년생인데 하여튼 일곱 남매 중에서 거의 <laughs> 꼬라비로 태어나가지고 정확하게 모르, 그 순서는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집안에서 자랐죠. 그래서 어찌어찌 해서 그 고생 고생해서 전남대학을 졸업하고, 어, 그 지도교수가 독일 유학을 추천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거긴 돈이 들지 않는다. 가서 공부, 공부를 잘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독일 유학을 가라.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독일 유학을 가서 독일에서 어, 전공을 바꿔가지고 독일의 사회복지가 너무 잘 돼 있다는 걸 알고 그 사회복지학을 전공해서 박사를 다 받으신 거죠. 독일에 가서. 전공을 바꾸면 처음부터 다시 다 공부해야 되니까. 그래서 박사학위를 받고 실제로 독일 시청에서 이제 그 사회복지 관련된 업무를 하시고, 그래 나중에 일을 잘해서 이제 대학 교수도 하시고 지금 은퇴하셨는데, 그 저 어떻게 하다가 이제 한국이 늘 그립잖아요. 저도 독일 유학 가서 한 삼 년쯤 되니까 제가 어렸을 때 살던 그 강원도 원주 지정면, 아, 뭐 그 원성군이죠, 옛날에. 원성군 지정면 안창리에 그 미르나무 <laughs> 있던 그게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 책상에 앉으면 그게 떠올라요. 어렸을 때 그, 그러니까 한 삼 년 되니까 아유, 뭐 미치겠더라고요. <laughs> 그게 고향 생각이 나고 그래서. 근데 한미순 선생은 그렇게 끊임없이 고향 생각이 나는 거죠. 한국 생각이 나고. 어, 그런데 이제 서울시청 공무원들이 자기한테 와서 이제 그 복지제도, 독일의 복지제도, 복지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거를 문의하고 그런 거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어서 그거 만드는 것도 도와, 도와주고, 한미순 선생이, 한미순 박사가 그쪽 동네에서는 독일에서도 유명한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독일 사, 그 사람들을 연계해서 서울시 공무원들이 그걸 <clears throat> 이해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했는데, 서울시 공무원들이 한미순 박사한테 뭐라고 그러냐면 유튜브를 좀 해달라. <laughs> 최근 동향, 동향이라는 걸 유튜브를 좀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셨는데, 그 유튜브 시, 그 처음 시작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몇 번 하다가 그거를 계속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올리는, 나처럼 라이브 강의를 하면 손이 거의 안 타죠. 그러니까 내용만 쭉 정리해 가지고 라이브 강의를 해버리면 끝나는, 끝나는데 그거를 다 영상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 보통 그 이 품이 들지 않습니다. 제가 그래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 이유는 바로 그 품을 <laughs> 들지 않도록 쉽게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해서 라이브로 하는 겁니다. 영상 일일이 만들어서 하는 사람들 보면 아주 존경스럽습니다. 아, 이 팔이, 팔이, 아, 안 되겠다.
이 물을 마시려고 오른팔을 뻗었는데 아, 이걸 들어 올릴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제 뻗을 수는 있는데 <laughs> 들어 올리지 못합니다. 이제 나아지겠죠, 시간 가면. 자, <clears throat> 그래서 한미순 박사가 제 채널을 알고 저한테 연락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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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좀 한국에도, 한국인 복지라는 게 독일의 복지에 비해서 한국이 복지라는 건 사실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laughs> 복지가 아니야, 이건. 사실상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한미순 박사가 보기에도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한국이 이렇게 된 걸. 그래서 이제 투표한다니까 이재명을 지지해라. <laughs> 그래서 너무 간절한 마음으로 이 편지를 보내왔어요. 그, 저, 그 페이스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립니다. 이게 해외 동, 그, 그러니까 외국에 가서 살면 고국이 잘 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아, 변영자 선생님, 저도 팔이 아파 봐서 알아요. 네, 이건 아파 본 사람이라야 압니다. <laughs> 한동안 팔을 쉬는 게 치료. 맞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아직도 망설이고 있는 그대의 한 표를 비행기 타고 가서라도 투표하고 싶지만 저는 투표권이 없습니다. 해외 교포들의 투표 시간이 다가올 때마다 투표권이 없는 저는 늘 안타까움으로만, 안타까움으로 지켜만 봅니다. 그러나 이번 대선에선 투표권이 없음을 정말 발을, 없음에 정말 발을 동동 굴리게 됩니다. 하여 아직도 망설이고 있는 그대의 한 표를, 결국 버려지게 될 그대의 한 표를 저를 위해 대신 사용해 줄 수 있는지 감히 묻고 싶습니다. 미결정론자인 그대의 한 표를 투표권이 없는 저의 소원을 위해 행사해 줄 수는 없을까요? 버려지게 될 당신의 그 한 표를 그토록 국민을 섬기기를 원하는 일 번 후보를 향해 던져줄 수는 없는지요. 그는 정조대왕의 분신이 되어 그리고 다산 정약용의 대리인이 되어 대한민국을 위대한 나라의 반석에 올려놓을 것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그의 안전이 지켜지고 그에게 한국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최고의 권한이 부여된다면 그는 한국을 세계 오 위권 안의 반열에 들게 하는 역사적 초석을 놓을 것입니다.
한국의 운명이 세계사에서 당당한 대한민국으로 바뀌는 모멘텀이 될 것입니다. 그는 출생과 함께 발돋움의 기회를 물려받지 못한 수많은 청년들과 사회적 약자들에게 기회의 나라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노년의 어두움 속에서 고통하는 수많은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나라를 만들어 바칠 것입니다. 그의 인생은 한민족 오천 년 수난사의 압축판처럼 말할 수 없는 가난과 수난과 공격의 상처로 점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상처받은 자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으며 보듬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냥꾼이 덫은 사냥, 사냥꾼이 놓은 덫에 걸려 수없이 넘어지면서도 상대방이 덮어 씌우는 온갖 오물에 그의 이름이 한없이 더러워져도 그는 사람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았으며 어떻게 하면 국민의 칭찬을 받을까 늘 연구해 왔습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행복하게 해주는 데 집중해 왔습니다. 저는 그가 그토록 만들고 싶어하는 대동세상을 한번 <laughs> 대동세상을 한번 경험해 보고 싶습니다. 다른 사람의 단점만 주야로 연구하여 국민에게 발표하는 사람에게 나라의 운명을 맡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는 삼 년 전에 반대편에 뿌린 똥물을 맞고 다섯 표가 부족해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만 표가 이렇게 다섯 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엔 세 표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중 한 표를 제가 마련해 드리고 싶, 싶습니다. 일 번 후보가 국민에 충직하고 유능한 섬김이가 되지 못하고 국민을 실망시킨다면 제가 당신의 작은 소원 한 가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한 표는 삼십오 년 전 제가 떠나온 조, 저의 조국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자손이 살게 될 그 땅을 평화와 번영의 땅으로 굳히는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부패와 미움을 녹이고 정의와 사랑을 꽃피우는 걸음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그 한 표가 그 땅의 수많은 가난한 마음들을 행복으로 실어 나르게 나르는 수레가 될 것입니다. 베를린에서 투표권이 없는 한 해외 교포가. 음. 이 한미순 박사가 자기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쭉 살아왔던 이 역정을 그 에이포 용지 네 장으로 저한테 편지를 보내왔어요. 예전에. 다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그 그러니까 오륙십 년대에 태어난 사람들의 그 고통, 에, 오늘날과 비교하면 말할 수 없죠. 집안이 이제 풍지박산이 나서 뭐, 뭐 가난하니까 그래서 남의 집에 가서 살고 그러다 어떻게 노력을 해서 대학을 졸업하고 독일에 유학 가고 그것도 자, 자기 그 지도교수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서 공부하고 그래서 독일 사회에서도 성공하고 그렇게 해서 성공한 한국인들이 꽤 있어요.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 비즈니스로 성공하신 분들 있고 간호사로 또 광부로 가서 관-, 비즈니스로 성공하신 분들도 있고 공부를 통해서 성공한 의과대학 교수가 된 사람도 있어요. 광부로 갔다가. 어, 한국 사람들 이게 보통 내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저기 그 여기 독일, 독일 이모님, 독일 이모님도 <laughs> 얘기 들어보면 아버님이 여기서 그 뭔가 사업이 잘 안 돼가지고 그런 사업 하다가 그, 그 이제 독일로 가서 그 자식들 다 데리고 독일로 이민을 간 거죠, 말하자면. 그 거기서 이제 그 독일 이모님은 거기서 대학을 졸업하고 거기서 직장 생활하면서 성공적인 삶을 사시고 이제 은퇴해서 독일에서 반, 한국에서 반 사시겠다고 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그 이제 독일 얘기가 나오면 누구보다도 이제 한국이 그립, 그립고 그러죠. 언제 다시 한미순 박사 얘기가 나오면 그때 가서 다시 하기로 하고.